사랑하는 유튜브 친구들 모두 안녕하십니까, 하네입니다. 자, 오늘 로블록스 배드워즈에서 사용 가능한 모든 명령어를 짧게 소개해 드리려고 이 영상을 만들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자, 그러면 빠르게 시작해 볼까요? 자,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거는 호스트 패널에 있는 것들을 한글로 번역해서 보여드릴게요. 짜란! 자, 호스트 패널이고 여기에서 있는 거는 모두 다 아실 겁니다. 자, 첫 번째 거는 서버 락, 누가 들어온지 못 들어온지 막는 거고요. 최대 인원수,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침대가 터지는 데스매치 타임 시간입니다. 그 다음에 팀 overflow, 이거 같은 경우는 4명 팀을 더 이상 더 받을 수 있게 도와주는 overflow고요. 팀 변경, 이거 같은 경우는 팀 변경할 수 있는지 없는지 초반에 그 로비에서 게임 시작하기 전에 바꿀 수 있는 거고요. 이름표 숨기기, 이거는 이름표를 끄고 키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이 메뉴 같은 경우에서는 개수 제한을 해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개수 제한을 할 거냐 말 거냐. 근데 예를 들어 가지고 테슬라 코일을 2개 이상씩 설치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하고 PVP 당연히 때리는 거고요. 베드 브레이킹, 이거는 침대 캐는 거고요. block breaking, 이거는 이제 블럭을 캐고 못 캐고를 만드는 거고요. 죽어도 인벤토리 유지는 인벤토리 세이브라고 보시면 됩니다. Inventory save. Guardian이 나오고 안 나오고를 막을 수 있고요. 타이탄이 나오고 안 나오고를 막을 수 있고요. 광석이 나오고 안 나오고를 바꿀 수 있습니다. 여기 있는 빌드 제한 구역 무시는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스폰 지역 같은 데는 블럭 설치가 안 되잖아요. 이렇게 해서 하고 싶어도 못 하는데, 빌더 제한 구역 무시, 이거를 켬을 누르면 자, 여기도 이제 이렇게 설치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GM1입니다. 여러분들이 모두 많이 알고 계시죠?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바꿔주는 모드입니다. 자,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이렇게 바꿔주는 모드고요. 자, 이 키를 눌러가지고 자, 아이템 창을 열면 카테고리별로 나눠져 있고 원하는 아이템을 찾기 편하면서 꺼낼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GM0으로 바꾸면은 자, 서바이벌 모드로 바뀌고 크리에이티브 모드가 풀리게 됩니다. 또 다시 원하는 GM1 치고 한 칸 띈 상태에서 닉네임이라든가 골뱅이 팀, 팀 색깔이라든가 GM all이라고 쳐가지고 모든 사람한테 명령어를 줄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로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쓰게 되면은 주어지는 나무도끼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자, 첫 번째, 자, 나무도끼를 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블럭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블럭이 있어요. 자, 이렇게 블럭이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 첫 번째, 여기 첫 번째 점 클릭 가면 여기 오른쪽에 하나 보이시죠? 여기서 두 번째를 눌러가지고 포인트 2로 지정을 하고서 반대쪽 가서 포인트 1을 입력을 합니다. 그러면 지금 여기가 1번 점하고 여기가 2번 점으로 이게 찍힌 건데, 이 상태에서 명령어 set slash slash set, 그 다음에 원하는 블록의 이름을 적어주면 됩니다. 한해는 간단하게 돌로 적어볼게요.
자, 스톤 이렇게 입력하면 이렇게 돌이 일직선으로 이렇게 생깁니다. 신기하죠? 자, 이렇게 해서 블럭을 어떤 거든 블럭 이름만, 블럭으로 된 이름만 적으면 된다고 하네요. 자, 여기서 여기 있는 이 블럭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다 명령어 세트으로 먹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하고 반대로, 자, 이제 두 번째, 자, 첫 번째 여기 또 첫 번째 점 찍고 여기 반대쪽 가서 점 찍고, 그러면 여기가 1번 점, 여기 끝에가 2번 점으로 돼 있어가지고 슬래시 슬래시 cut 검색을 하시면 컷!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지워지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쓴 명령어를 뒤로 되돌리고 싶다. 그럴 때는 슬래시 슬래시 undo undo라고 치면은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다시 되돌리기가 됩니다. 한 번 더 치면은 아까 전에 세트 되는 것만큼 이렇게 다시 뒤로 되돌아오겠죠? 명령어 친 거를 되돌리는 명령어입니다. 세 번째, 만약에 블럭이 건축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 첫 번째 여기 1번 점, 여기 2번 점 찍고요. 지금 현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한해가 쓸 명령어는 리플레이라는 명령어로 구역과 구역을 정해서 한 가지 블럭을 원하는 다른 블럭으로 바꾸기 위한 명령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명령어 뒤에 내가 바꾸고 싶은 블럭의 이름을 적어놓고 한 칸 띈 다음에 다른 블럭으로 바꿔볼게요. bedrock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bedrock으로 체인지 한 칸 띄고 스톤 한 칸 띄고, 예를 들어가지고 자, bedrock 딱 하면은 자, 지금 이렇게 바뀌었죠. 자, 아까는 돌 있던 부분만 bedrock으로 바뀝니다. 이렇게만 알고 있어도 여러분들은 도끼 사용법을 마스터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외 명령어는 제가 제작한 명령어 최종 모음집에서 필요한 명령어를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이 링크에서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세요. 자, 한해가 적어놓은 링크로 들어가게 되면은 자, 이렇게 해서 명령어 칸이 나옵니다. 예를 들어서 WorldEdit 명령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Generator, 여러분들이 아이템 젠 만드는 것도 여기 보시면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상점 같은 것도 놔둘 수 있고요. 그리고 침대를 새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삭제할 수도 있고. 여기에서 가장 많이 쓸 거는 아마 여기서 스폰 명령어 하고 기타 명령어에서는 여기에서도 많이 쓰시는 건 아마 재해 같은 거 쓰지 않을까. 스케일이라고 이번에 새로 생긴 스케일 명령어도 많이 쓰실 것 같아요. 기브라는 명령어도 많이 쓸 겁니다. 자, 기브는 플레이어 이름, 아이템, 그 다음에 몇 개씩 줄지만 하시면 되고요. 하고 스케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모두 아시겠지만 거인이 될 수 있는 명령어잖아요. 이렇게 복사를 한 다음에 배드워즈로 들어와가지고 슬래시 스케일 예를 들어서 2배로 키우면 우와! 이렇게 해서 덩치가 2배로 커집니다. 야우. 자, 이렇게 로블록스 배드워즈 게임에서 사용 가능한 명령어를 소개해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린다고 하네. 한해한테 큰 힘이 된다고 한다고. 진짜야. 진짜라고. 그러면 모두 여러분들 각 명령어와 기능을 사용법을 잘 익혀가지고 게임을 더욱 즐겁게 플레이해보세요. 여러분들 모두 안녕. 빠빠릉 빠빠릉. 안녕. 안녕.